안녕하세요, 반창고TV 진꾸입니다. 자, 오늘 리뷰할 제품은요, 지난번에 제가 리뷰했던 갓챠스파르탄의 필살 버전, 바로 하이퍼슛 버전입니다. 필살기를 쓰는 모습답게 강렬한 빨간색이 정말 인상적인데요. 어떤 제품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제품은요, 제가 지난번에 리뷰했던 갓챠스파르탄 노멀 버전의 필살기를 쓰는 모습의 바로 하이퍼슛 버전이 되겠습니다. 실제 만화를 보시면요, 이 노멀 버전, 즉 다섯 개의 메카가 합체를 하게 되면 색깔이 이런 식으로 빨간색으로 되거든요. 자, 그 상태에서 자, 독수리캔이 위에 올라타가지고 필살기를 시전하는 모습이 되겠는데요. 뭔가 좀 독특합니다. 칼은 요만하게 여기 칼이 있는데 필살기? 조금 말이 안 되는 부분이지만 어쨌든 칠십 년대 나온 만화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자처하고요. 색감, 전체적인 느낌으로 봤을 때요, 정말 필살기를 쓰는 듯한 느낌이 정말 멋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친구도 이제 박스부터 한번 보면서 찬찬히 보도록 할게요. 과학닌자대 갓차만 파이터, 그리고 퓨처 모델 이엑스합금 시리즈가 되겠고요. 이 친구도 발매 연도는 이천십사 년 정도가 되겠는데요. 거의 팔 년, 구 년 전 모델이 되겠습니다. 자, 노멀 버전하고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한다면요, 사실 기본적인 이 모델들의 모습은 완전히 똑같고 색감이 다르잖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조그만 이 독수리오형제의 미니 피규어가 들어있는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즉, 이 메카에 맞는 비율로 이 조종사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장식 효과는 정말 뛰어난 것 같습니다. 야, 그리고요, 이거는 옆에 겉 카톤지를 딱 벗겨내면요, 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필살기를 쓰는 모습의 이 하이퍼슛, 이 갓챠 스파르탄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독수리오형제 하면은 이 주역 메카들의 불새 버전들이 정말 멋있거든요. 여기도 여지없이 이렇게 멋있는 불새 버전 모습을 표현을 해놨습니다. 자, 이쪽에는 분리된 메카의 모습, 자, 그리고 이쪽에는 합체된 메카의 모습이 잘 보입니다. 자, 분리된 일, 이, 삼, 사, 오 호기 가챠 머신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체에서 꺼낸 각 메카들의 모습이 되겠는데요. 일 호기, 이 호기, 삼 호기, 사 호기, 오 호기. 자, 그리고 전작과는 다른 점, 바로 미니 피규어의 존재입니다. 자, 이 미니 피규어들은요, 상당히 도색도 잘 돼 있고요. 밑에 베이스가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요, 서는 것도 굉장히 잘 섭니다. 그죠? 일 호기 독수리 캔, 자, 이 호기의 콘돌 조, 자, 삼 호기 백조 준, 우리나라에서 이제 순화라고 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호기 제비 진페이, 그리고 오 호기 부엉이 류가 되겠습니다. 이 친구들을 보면서 느낀 게 그 고라이온 있잖아요. 이 블리치에서 나온 그 친구들하고도 좀 느낌이 비슷하거든요. 이런 피규어들만 쫙 있어도 굉장히 멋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건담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미니 피규어가 들어있잖아요. 근데 그건 크기가 좀 너무 작은데 이 정도만 되더라도 확실히 메카 앞에 세워놓으니까 전시 효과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필살기를 쓰는 모습의 이 독수리 캔. 자, 이 친구는 이렇게 검을 들고 날아갈 때 메카 위에서 막 이렇게 소리를 지르거든요. 뭐 무슨 대장이처럼 뭐 나를 따르라 뭐 같은 표즈 그런 느낌인데요. <laughs> 이게 필살기라는 게 좀 억지 설정이긴 하지만 그래도 옛날 이 고전 만화로서는 그 박력은 충분했던 것 같습니다. 자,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변신했을 때 이 호기 위에 혹은 이렇게 일 호기 위에다가 올려가지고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 호기는 이 상태로 올릴 수가 있고요. 합체를 해서 갓챠스파르탄의 모습일 때는 자, 이 호기 변신했을 때는 이게 제일 위가 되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꽂을 수 있게 이 밑에 조그만 부품 같은 게 들어있어서 사용해가지고 끼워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머신들. 자, 머신들은 노멀 버전하고 완전히 똑같은데요. 일 호기 같이 색깔이 각 이제 오리지널 컬러링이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게 특징이에요. 일 호기는 이런 느낌. 자, 그리고 이 호기는 전체가 원래 파란색이었잖아요. 근데 그 부분도 역시 이렇게 빨간색. 자, 그리고 삼 호기는 자, 이 부분이 이제 초록색이었는데 완전히 이렇게 빨간색으로 되어 있고요. 사 호기는 짙은 청색, 남색 같은 느낌이었는데 역시 빨간색. 완전히 동등합니다. 기본적으로 완전히 동등하고요. 자, 오 호기는 불도저색이었는데 노란색이었죠. 근데 자, 이렇게 빨간색에 흰색.
원래 흰색하고 빨간색하고 검정색, 노란색 이렇게 들어있으면요, 진짜 멋있는 색이거든요. 사실 자동차, 자전거, 오토바이 뭐 여러가지 분야에서요, 이 빨간색하고 흰색의 조합은 진짜 끝내줍니다. 코카콜라라든지 슈프림 혹은 마블 로고 같은 경우에도 흰색에 빨강이잖아요. 그런 느낌을 정말 잘 살린 것 같고요. 확실히 빨간색이 있다 보니까 더 강렬해 보이는 느낌도 들기도 합니다. 그쵸? 자, 기본적인 기믹은 완전히 같기 때문에요. 자, 이 상태에서 바로 합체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독수리 파이터 합체입니다. 합체는 언제나 즐겁습니다. 특히 갓챠스파르탄 같은 경우에는 묵직하고 손맛도 좋기 때문에요. 어, 이렇게 합체 계속해도 아주 즐거웠습니다. 자, 먼저 일 호기 랜딩 기어 다 수납을 해주고요. 자, 이 호기는 바퀴를 전부 안쪽으로, 머신 안쪽으로 넣어주고, 자, 바퀴 위에 있던 이 부분을 안쪽으로 잘 밀어 넣어주고, 뒷바퀴 같은 경우는 안쪽으로 밀어 넣어줍니다. 자, 삼 호기 윗날개 접어주고요. 옆에 있는 이 브이톨, 이 hovering fan 같은 것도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고, landing gear, landing gear 전부 수납을 해주고요. 자, 그리고 앞에 있는 기수를 꾹 눌러줍니다. 자, 딸깍 소리와 함께 뒤에 연결 부분 조인트가 나옵니다. 자, 사 호기는 자, 이 연탄 발칸포 이렇게 닫아주고요. 위에 있는 미사일 보트 닫아주고, 자, 뒷부분, 이 장갑차 뒷부분 앞부분으로 돌려준 다음에 자, 이렇게 날개를 펴주면은 사 호기 변신 준비 완료. 자, 오 호기는 이 바퀴를 내려주고요. 이 버튼을 누르면 되거든요. 자, 찰칵 소리가 나면서 바퀴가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은 자, 날개 안쪽으로 자, 집게 손을 넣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불도저 느낌 있죠? 이거를 여기 홈 같은 부분 있거든요. 맞춰서 잘 끼워주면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윗부분 이 커버를 이렇게 열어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변신 준비가 다 됐고요. 자, 일 호기부터 삼 호기까지 같이 끼워보도록 할게요. 위에 있는 이 고리 같은 부분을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면서 밀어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밀어 넣어주고 나서 밑에 있는 일 호기 밑에 이 삼 호기하고 일 호기를 연결해주는 커넥터 같은 걸 꾹 넣어주면서 합체를 시켜주거든요.
자, 꽉 껴주게 되면 이렇게 고정이 되고요. 자, 삼 호기하고 사 호기 같은 경우에는 이쪽을 이렇게 꾹 눌러주면은 이게 안쪽으로 푹 들어가거든요. 자, 이렇게 넣어준 상태에서 해도 됩니다. 자, 이렇게 넣어준 상태에서요, 이걸 눌러주면서 꽉 넣어주게 되면은 잘 들어갑니다. 이렇게. 자, 이제 사 호기하고 삼 호기의 결합이 조금 이것만으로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밑에 있는 이 핀 같은 거 있잖아요. 이걸로 바닥 밑에서 자, 이렇게 단단하게 고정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고정을 해주게 되면 삼 호기하고 사 호기 합체 완료. 자, 사 호기하고 오 호기는요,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고리 같은 모양을 이쪽에다가 끼워주면 되거든요. 두 개를 살짝 위에서 밑으로 내려준다는 느낌으로 자, 이렇게 넣어주게 되면은 사 호기까지 완성입니다. 자, 그리고 삼, 사, 오 호기의 이 흔들거리는 약간의 이 부족한 이 구조물을요, 이 호기를 끼움으로써 이제 완성이 되거든요. 이 호기 끝에 보면은 역시 고리 같은 게 이렇게 나와요. 이 고리를 삼 호기 끝에 걸쳐 주시고요. 오 호기 밑에다가 이 튀어나온 이 부분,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완벽하게 합체가 된 갓챠스파르탄 하이퍼슛 버전의 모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어우, 역시 전작에 못지않은 이 묵직함 정말 좋습니다. 사실 같은 물건이죠. 하지만 색깔이 다르니까 좀 다른 물건을 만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자, 이 라인이요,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쭉 내려오는 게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그것도 기가 막히고요. 색깔 흰색에 빨강, 딱 빨간색으로 통일된 느낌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옆모습, 앞모습, 어, 멋진 비행기의 모습도 또 나네요. 자, 아래의 모습, 자, 얼짱 각도의 모습, 자, 박스아트에서 보던 자, 하이퍼슛 모드의 그 뒷모습이 되겠습니다. 야, 이거 한 손으로 들고 있는데 진짜 멋있는데요. 자, 이렇게 멋있는 종이 비행기 오리지널 버전도 한번 봐야죠. 짜잔. 자, 오리지널 버전의 모드가 되겠습니다. 확실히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거는 이제 알록달록한 전대물 모습이라면 이건 합체된 이 필살기 모습인데, 야, 가지고 있으려면 두 개 다 있어야 되겠습니다. 한 개만으로는 성에 안 차요.
자, 이렇게 멋있는 갓챠스파르탄 하이퍼슛 버전을 봤는데요. 자, 이 갓챠 스파르탄이 후대의 머신들에게 끼친 영향을 보기 위해서 자, 비슷한 컨셉의 제품들도 몇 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알베가스에 등장하는 이제 아비가라는 이제 이 전투기가 되겠는데요. 자, 이거는 이제 다섯 개였다면 이게 좀 간이 버전입니다. 세 개, 세 개가 이제 합체됐는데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찰칵 위에도 끼우고요. 밑에서도 이렇게 찰칵 끼우게 되면은 자, 비행기 혹은 이제 자동차 세 개가 합체돼 가지고 이런 모습으로 완성이 되는데, 자, 위에 이렇게 호버팬, 그 다음에 파란색 이 캐노피라든지 전체적인 느낌이 합체된 느낌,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합체된 모습이 이렇게 약간 비슷한 컨셉인 것 같습니다. 수량이 세 개다 딱 그 차이만 있을 뿐이지 정말 느낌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비행기는요, 울트라맨에 나오는 거츠 머신들이거든요. 이것도 이렇게 합체가 돼요. 찰칵 합체하고요. 자, 윗부분 합체. 자, 그리고 밑에 부분도 합체. 자, 이런 식으로 후대에 많은 비행기들이 합체하는 이 머신들에도 많은 영향을 끼쳤다고 합니다. 위에 이렇게 팬이 있는 것도 비슷하고요. 비행기들이 합체된 모습이 좀 다르긴 하지만 이건 위로 올라가고 이거는 뭐 옆으로 세 대, 뭐 그런 자잘자잘한 디테일은 다를 수가 있지만 비행기가 합체한다는, 이런 머신들이 합체한다는 기본 그 명제는 명확한 것 같습니다. 어때요? 느낌들 굉장히 좋죠? 이런 식으로 비행기들이 합체를 하고 이 묵직한 합금이 들어있는 것은 확실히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약간 로망 같은 모습이거든요. 자, 독수리오형제의 갓챠스파르탄 오늘 이렇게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야, 확실히 갖고 노는 재미가 아주 출중한 것 같습니다. 고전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아까워가지고 좀 못 갖고 논다면은 이런 리뉴얼된 제품들로 이 고전의 한을 달릴 수도 있고요. 이제 고전 같은 게 없으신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대안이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정말 묵직한 손맛, 그 다음에 이 깔끔한 색 라인, 정말 있으면 좋은 이 두 개의 머신까지 고전 제품하고 비교했을 때 하나도 꿀리지 않는 정말 최고의 리뉴얼 제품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요, 독수리오형제 팬이시라면은 꼭 필구해야 될 이 물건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이번 리뷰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좀 더 재밌고 신나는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